이 책 읽으세요. 근데 책 읽을 시간 있으세요? 오늘은 1000% 책으로 알아보는 골프 벤 호건의 그립편입니다.
첫 번째, 왼손등이 목표 방향을 바라보게 해주세요. 두 번째, 손바닥의 제일 안쪽 도톰한 살 부분과 검지손가락의 안쪽 마디가 채에 닿게 해주시고 검지손가락이 고리 모양을 만들어 쥐어주세요. 제대로 밀착하였다면 검지와 손바닥만으로 채를 들으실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세 손가락 먼저 쥐시고 엄지를 덮어주세요. 이때 만들어진 V자 모양이 오른쪽 눈을 향하고 있어야 합니다. 또한 엄지검지를 제외한 나머지 세 손가락에 주로 힘이 들어가게 됩니다. 오른손의 경우 감싸주기의 그립법이 조금 더 까다로운데 손가락 안쪽 마디를 채에 대주시는 것부터 시작해 주셔야 돼요. 이때 요 중지와 약지 손가락에 가장 힘이 많이 들어가고 검지의 경우 힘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다. 대주신 후 손가락을 말아 잡아주세요. 이때 요 두 손가락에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걸 체크해주세요. 새끼손가락은 검지손가락에 얹는 것이 아닌 검지와 중지 사이에 얹어주세요. 검지도 고리 모양을 만들어 힘을 빼주세요. 그대로 손바닥이 왼손 엄지손가락을 겹쳐주실 건데 오른손바닥을 덮어주시게 되면 왼손 엄지가 오른손바닥의 온폭 패인 부분에 딱 맞아 들어가시게 될 거예요. 오른손 엄지검지는 모여져서 압력을 가지고 계셔야 되고 엄지검지가 모여져서 만들어진 V자는 턱끝을 향하여야 합니다.
또 벤 호건이 오른손 그립을 잡을 때 강조한 부분이 있는데요. 백스윙 top에 올라갔을 때 오른손 엄지검지 끝에 힘이 들어가면 안 된다고 강조를 했습니다. 1000% 책으로 알아보는 골프 앞으로도 계속 할 거니까요. 팔로우, 구독해주시고 앞으로도 지켜봐주세요.